새벽 다섯 시 반. 주차장은 성지순례 준비로 분주합니다. 누군가는 짐을 나르고 누군가는 출발을 준비합니다. 출발을 앞둔 주차장엔 은근한 설렘이 감돕니다. 그렇게 새벽길을 뚫고 바다도 지나오며 다섯 시간 삼십 분. 드디어 통도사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통도사 도착했어요.
흐린 날씨에도 모처럼의 성지순례의 밝은 표정들입니다. 드디어 절의 입구인 일주문을 통과합니다. 곧게 이어진 세 개의 문이 법계로 향하는 길을 열고 있습니다. 마지막 불이문을 지나자 우리는 고요한 부처님 세계에 들어섭니다. 통도사가 지나온 지난한 세월이 벗겨진 단청 곳곳에 스며 있습니다. 그 역사의 중심부에 자리한 대웅전. 이곳에는 불상도 불화도 놓여 있지 않습니다. 유리벽 너머로 보이는 금강계단. 저 석종 안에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봉안되어 있습니다. 통도사는 부처님께서 머무시는 도량, 적멸보궁입니다. 대웅전에는 또 하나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지붕 위의 꽃씨부터 창살의 꽃무늬, 기단에 조각된 연꽃까지 건물 곳곳에 법과 깨달음을 상징하는 연꽃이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웅전 안 사리가 모셔진 석종 대신 연꽃만이 보입니다. 부처님의 형상이 사라진 자리, 그 자리에 머문 것은 부처님께서 말없이 연꽃을 들어보이셨던 그 마음입니다. 연꽃은 지금도 그 침묵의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묵언의 가르침 앞에 서서 월정사 불자님들은 제자된 마음으로 기도를 올렸습니다. 오래된 가르침의 자리에 불자님들의 기도가 닿자 부처님 법이 새로이 피어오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대웅전은 한 송이의 연꽃이 되었습니다. 혹독한 겨울 끝에 봉오리 피운 흰 동백처럼 불자님들의 정진이 언젠가 고요한 꽃으로 맺히기를 기원드립니다.
말 되게 안 듣네. 자, 월정사 화이팅!
버스가 다시 어딘가로 향합니다. 오십 분을 달려 도착한 이곳은 바로 부산의 해동용궁사입니다. 일주문으로부터 가파른 백팔 계단을 내려오면 안개 너머 저 멀리 해동용궁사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수묵담채와 같은 바다를 품은 사찰.
깎아지른 절벽 위에 세워진 절은 마치 바다 위에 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다의 절 용궁사답게 이곳엔 용왕님이 머무십니다. 그 곁을 지키는 믿음직한 용들 사이를 지나면 불자님들의 소원이 살랑이는 대웅보전 앞에 닿습니다. 마침 기도 소리가 들려옵니다. 대웅보전에서도 바다는 집 앞 정원처럼 가까이 펼쳐집니다. 너무 가까워서 파도 소리까지 들릴 것만 같습니다. 하나의 소원은 반드시 이뤄준다는 해동용궁사. 불자님들은 무엇을 기도하고 있을까요?
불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지금 집에 취중생이 한 명 있어요. <laughs> 월정사 이제 관음 성지로 성지순례 간다 하시길래 아, 정말 잘 됐다 이러고 왔습니다. 우리 둘째 아들 꼭 좀 합격 좀 해달라고 <laughs> 기도했습니다. 그렇죠. 그 월정사는 좀 산을 둘러싸고 있었잖아요. 그거하고 비교해보면 여기 왔을 때는 일단은 앞이 다 트여 있잖아요. 그래서 편해졌다 할까? 네, 꼭 정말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들었습니다. <laughs>
꼭 소원 성취하세요. 바다의 사찰 해동용궁사. 그 위엔 바다를 향해 서서 모든 존재를 굽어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불자님들의 간절한 기도가 무사히 바다 너머까지 닿을 수 있도록 자비로운 보살님께서 바닷길을 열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어느덧 성지순례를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환호해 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왕복 열한 시간의 길을 감수하고 도착한 이곳에서 우리는 순례의 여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길은 멀었지만 월정사 불자님들과 함께였기에 울림도 웃음도 더 깊었습니다. 이 청정한 마음이 일상에서도 오래 머물기를 바랍니다. 다음 성지순례에서 또 만나요.
합장 한번 해주십시오, 카메라에. 하나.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